우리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야곱이 장자가 되기 위해서 축복을 얻기 위해서 장자권을 샀으나 그가 산 장자권으로 인하여 하나님 그를 축복해 주시지 않습니다. 라헬이 자식을 얻기 위하여 계략을 꾸미고 합환채를 얻었으나 하나님은 라헬에게 자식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었던 꾀, 전략, 그것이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라헬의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녀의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속의 아픔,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니까 그의 인생에서 뭐로 나타나요? 나쁨으로 나타나는. 잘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우리들 속에 억울함과 화의 아픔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들의 삶이 뭐로 나타나요? 나쁨으로 나타난다. 저는 하나님 앞에 억울함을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화를 해결하는 사람이 될 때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다. 그게 뭐냐면 착함입니다. 우리들의 화를 해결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착한 사람이 됩니다.